흔히들 제일 헷갈려하는 수술이거든요. 쌍꺼풀 수술과 눈매교정 수술이 같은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, 전혀 다른 수술이죠. 다만 쌍꺼풀을 하면서 눈매교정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쌍꺼풀은 라인을 만드는 수술이고, 눈매교정은 눈을 눈동자를 더 보이게 한다거나 눈의 수직기를 더 크게 한다거나 이런 수술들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눈매교정 수술을 할 때 경로가, 경로가 비절개, 비절개로 눈매교정을 할 거냐, 아니면 절개로 눈매교정을 할 거냐, 이런 게 나뉘어지는 거고, 눈매교정 수술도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질 수 있어요. 일반적으로 어, 거근이라고 하는 levator를 건드리는 그 수술을 할 거냐, 뮬러근을 건드리는 수술을 할 거냐. 근데 뮬러근을 건드리는 수술은 어, 절개로 하는 것보다는 비절개로 하는 게 일반적이게 되겠죠. 그래서 쌍꺼풀 수술이 절개, 비절개로 나뉘는 건데, 이거는 눈매교정 수술하고 동의어는 아니다. 그래서 그걸 하면서 같이 이루어지는지, 쌍꺼풀만 하는 경우들도 있어요. 눈뜨는 힘이 부족하지 않은 경우, 그런 경우는 뭐 절개나 비절개만 이루어지는 거고, 어느 한쪽이 좀 부족하거나 아니면 내가 갖고 있는 눈을 좀 더 키우고 싶다, 이런 요구가 있다면 그때 눈매교정이 동반되는 거기 때문에 쌍꺼풀과 눈매교정은 같은 말은 아니고 같이 할 수 있는 수술이다.